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어제는 그 라이브가 서툴러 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신이 사나우셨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주 하는 게 아니라서 오늘 확인해 보니까 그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충돌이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제 참 애를 먹었고요. 오늘은 원인 파악을 지금 해서 라이브를 통해서 추첨할 때 그때는 이렇게 어제같이 서툴게 하지 않도록 사전에 좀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걸 하면서 또 그런 것도 새롭게 또 배우는 그런 기회가 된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우리 구독자님들을 뵙기 위한 캠핑 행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참석하실 구독자님들을 선정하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을 통해서 추첨을 해서 라이브로 여러분과 함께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 한 중간쯤에 장소를 정해서 멀리 계신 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고 싶었는데 그게 여의치 않아서 강원도 횡성에 있는 불타는 삼촌 캠핑장에서 이번에 개최하게 됐고요. 그 점에서는 지방에 계신 분들에게 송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또 두 번째는 우리 블링님들을 모두 이렇게 초대해서 행사를 진행하면 좋았을 텐데 사실 지금 제가 계획하고 있는 30팀이라는 것도 적은 숫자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과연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사실 좀 두렵습니다만 제 가까운 지인들이나 또는 구독자님 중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계셔서 잘 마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라이브에서 제 목소리가 작아서 잘 못 들으신 분도 계실 수 있고 그래서 영상으로 좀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고 더 세부적인 내용은 영상 밑에 보시면은 더보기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다가 제가 텍스트로 정리해 놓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또 더보기를 보셨는데도 또 빠뜨리거나 누락되는 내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한 가지 좀 부탁드리겠는데요. 제가 오늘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참가 신청을 해주시면 그 댓글을 프로그램을 돌려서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댓글 쓰시기 전에 꼭 신청합니다 라고 써주시고 다른 하고 싶은 말씀을 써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신청합니다 소리가 없으면은 그 프로그램이 선별을 못해서 그냥 댓글 남겨주시는 분과 신청하신 분을 구분을 못해가지고 선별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번 그 캠핑 모임에 참석을 희망하시는 블링님께서는 꼭 댓글 시작하시기 전에 신청합니다 라고 말씀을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씀을 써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 신청합니다 라는 그 문구가 없으면은 프로그램이 인식을 못해서 배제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꼭 염두에 두셔가지고 글을 남겨주시고 하고자 하는 말씀을 써달라는 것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에 이제 댓글로 신청합니다 하고 남겨주시면 그분들을 제가 7일날 밤 9시에 추첨을 해서 선정되신 분들을 정리해서 다음 날인 8일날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그 선정되신 분들 닉네임을 정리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두 번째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제 라이브를 통해서 이 댓글을 보다 보니까 또 울산이나 세종시 이렇게 먼 거리에 계신 분들도 선정만 되면 꼭 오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뵙고도 싶고 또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선정만 되면 오시겠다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하기도 해서 신청을 신중하게 해주셔야 다른 분들한테 기회가 주어진다, 그런 거를 고려하셔가지고 신중하게 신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연락드릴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혼이 혹시 나오면은 대안으로 예비 선정을 5팀 정도 더 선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20분을 선정하고요. 5분 정도는 예비로 제가 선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구분을 져서 추첨을 할 거고요. 선정되신 분도 그렇고 예비 선정되신 분도 그렇고 명단에 있는 분은 저의 그 더보기에 보시면 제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신상, 그러니까 더보기에 보시면 제가 원하는 그 제가 필요로 하는 정보가 있거든요. 그거를 메일로 좀 보내주시면 결혼이 났을 때 예비 선정되신 분들에게 문자나 메일을 통해서 그분들을 또 모실 수 있으니까 예비 선정되신 분이거나 선정되신 분 모두 저의 메일로 더보기에 있는 그 제가 원하는 정보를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날인 10일 날 아침 9시까지 저한테 메일이 도착하면 그거를 정리해서 제가 이제 캠핑장 쪽에 리스트를 전해드릴 거고요. 다음 날인 10일 날, 9일 날 제가 커뮤니티에 게시를 했고 10일 날 아침 9시까지 메일이 도착하지 않은 분은 불참하시는 거로 알고 그 예비로 선정하신 분 중에서 순서대로 연락을 해서 제가 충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정도 더보기에 제가 자세하게 정리를 해 놓겠습니다. 다음으로 어제 라이브에서 이제 질문하신 분 중에 우천시를 얘기하셨는데, 저도 그때쯤 장마가 오면 어쩌나 지금 사실은 걱정입니다만, 이게 캠핑장을 전관을 빌려놓은 거기 때문에 뭐 비가 왔다고 해서 이 행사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캠핑장에 아시다시피 한 45팀 정도 규모의 캠핑장인데 그걸 금요일서부터 일요일까지 예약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그거를 비 온다고 해서 취소하면 그거는 손실이 많죠. 예. 뭐 꼭 뭐 손실뿐만이 아니라 또 캠핑이라는 게 우중 캠핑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유로 행사를 안 한다 또는 불참하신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만약에 우천시에는 캠핑을 안 하시는 분은 아예 신청 안 하시는 게 오히려 낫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게 블루스타일이 이번에 쉽지 않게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는 것에 도움을 주시는 거다라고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캠핑하는 분들은 유형이 여러 가지죠. 뭐 텐트나 쉘터를 이용하시는 분이 있고 또 트레일러, 캠핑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제 라이브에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트레일러나 뭐 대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캠핑카는 좀 함께 하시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 캠핑장에서 사실 트레일러나 캠핑카들은 잘 안 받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트레일러나 캠핑카는 제외하고요. 다만 저같이 이제 스타렉스로 캠핑카를 만드셨거나 스타렉스로 하시는 분 정도 차량이라 그러면 신청하셔도 됩니다. 스타렉스 정도 규모. 그 다음에 차박을 하시는 분, 그러니까 캠핑카를 개조를 안 했지만 난 차박을 하고 다니신 분들도 신청하셔도 됩니다. 예, 그것도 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루프탑이라고 그랬죠. 예, 루프탑을 하시는 캠퍼도 신청하셔도 됩니다. 다만 그 그린존이라는 데가 잔디거든요. 그래서 일반 차량은 잔디에 와서 사이트까지 오셔서 짐 내리시고 그 다음에 차는 여러 곳에 이렇게 분산돼 있습니다. 주차장이. 그러니까 밖에 주차를 하셔서 피칭하시면 되고요. 차박을 하시거나 루프탑이나 이런 것들은 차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차를 안으로 들어와서 주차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만 텐트를 쉘터를 이용하는 분들하고 이 차하고 막 섞이면은 좀 이질감도 있고 조금 보기도 안 좋고, 그래서 영상에 보시면 잣나무 있는 쪽은 주로 텐트 쪽으로 갈 거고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길 쪽으로 돼 있는 부분은 캠핑카나 차박, 또 루프탑 이런 차들로 이루어진 형태로 그렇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위치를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애견 또는 고양이는 함께 하실 수 없다는 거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캠핑장 규칙이 그렇습니다. 애견 캠핑은 안 된다는 거, 그 부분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번 모임은 제가 그 캠핑장 전관을 대여를 해서 진행하는 거고, 따라서 우리 블링님들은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서 캠핑하시고 토요일 날 7시나 8시쯤 다 모여서 인사 나누는 시간은 한번 갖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는 모두 그린존 중앙으로 모이셔서 인사 나누는 시간 좀 나누고, 그 다음에 지금 계획으로서는 두 분이 버스킹 공연을 하는 걸로, 그래서 그 일정만 공식적으로 하고 그 외에는 그냥 자율적으로 하시고요. 자, 제가 중요한 내용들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요. 끝으로 그 더보기란에 그 제가 텍스트로 정리를 좀 해 놓을 테니까 그거 확인하시고요. 함께 하실 우리 블링님들을 선정하는 라이브 방송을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laughs> 잘 할런지 걱정은 됩니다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로 추첨하고요. 일정표에 따라서 메일로 받고, 또 거기에 메일이 도착 안 하신 분들은 제외하고 예비 선정되신 분들로 채우는 걸로 이렇게 할 거니까, 예비 선정되신 분들도 정보를 주셔야 제가 뭐 문자나 메일이 됐든 전달할 수 있으니까 예비 선정되신 분도 함께 메일을 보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말로 그 블루 스타일답게 진짜 시크하게 그렇게 2박 3일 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캠핑장 소개 영상을 쿠키 영상으로 업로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저 블링님들의 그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문을 들어오시면 왼편에 보이는 이게 수영장인데요. 지금 한창 시설 중이라서 저희가 아마 모임을 할 때면 깨끗이 정리될 겁니다. 왼쪽에 수영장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운동장입니다. 전부 잔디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수영장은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한창 시설 중이고요. 제가 온 게 6월 1일이니까 이렇게 데크로 짜여져 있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풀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 옥상에서 내려다본 그린존 풍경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풀장이 있습니다. 옥상에서 내려다본 수영장 풍경인데요. 상당히 규모가 크고 아주 시설을 최근에 해서 좋습니다. 저 하단부는 이제 공사를 앞으로 진행할 거라서요. 아마 여러분들이 오실 때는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이렇게 돌아보시면요, 저게 무슨 나무예요?
전나무입니다.
저기 왼편에 보시면은 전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이쪽 부분은 이렇게 옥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 한창 외국인들이 일하고 있는데요. 깨끗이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이쪽 그린존에서 화장실하고 개수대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파쇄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건물이 있습니다. 여기 왼편으로 사무실이 있습니다. 여기 매점하고 같이 영업을 하고 있고요. 카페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매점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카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휴식 공간이 있고요. 예, 아이스크림도 있고 또 이렇게 간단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요. 예, 여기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또 입구에는 이와 같이 전자레인지가 또 있으니까요. 전문 바리스타가 있어 가지고 이곳에서 이제 장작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 이곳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 공간도 휴식 공간인데요. 여기 오셔서 커피 드시면서 쉬셔도 되고요. 매점 겸 사무실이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그린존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개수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개수장인데요. 이 건물이 개수장인데요. 돌아서 양쪽으로 출입하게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개수대입니다. 양쪽으로 개수대는 양쪽으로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개수대를 나와서 이렇게 가시면 이곳이 이제 화장실하고 샤워장입니다. 오늘은 영업하지 않는 날이기 때문에 한번 열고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 이와 같이 옷장이 있고요. 들어가시면 이것이 샤워장입니다. 샤워기는 3개 정도씩 설치되어 있고요. 여자 샤워장입니다. 나오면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여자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이것을 나가서 불들을 다 켜놔. 여기는 보시는 것 같이 장애인 화장실이 있고요. 남자 화장실은 조금 구조가 다르게 되어 있고요. 예, 세면대하고 이렇게 세면대하고 이렇게 변기가 하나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여기가 남자 샤워장이고요. 들어가 보면 이곳이 역시 똑같이 샤워기 3개가 있고요. 남자 화장실을 나와 갖고 옆으로 이렇게 가보시면 이곳에 분리수거장이 여기에 있고요. 여기는 토담 찜질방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뒤편인데요. 여기도 원하시는 분은 여기도 캠핑을 하시면 되고요. 예, 하수석 사이트입니다. 예.
이제 올라가시면 이곳이 이제 블루존인데요. 여기 옆에 강아지 집이 있으니까 깜짝 놀라지 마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지금 여기가 블루존입니다. 여기는 이와 같이 건물 뒤에 캠핑 중이고요. 이렇게 크고 작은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계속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 조금 그런 면에서는 그린존보다 좀 못하죠. 다만 그린존은 그늘이 없는데 여기는 그늘이 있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새롭게 사이트를 또 만드는 곳도 있고 그래 가지고요. 보시는 것 같이요. 여기 이제 뒤편에 있는 저희 모임이 있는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